10월 5일 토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4장 1절에서 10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는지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1절에 그들과 논쟁하고 그들의 영적 상태를 책망하시죠. 그리고 그 땅 가운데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경건을 포기하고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이 심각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특별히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축복과 그 은혜로 인하여 국력이 마지막으로 그 절정기에 있었던 그 시기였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인 부패, 도덕적인 타락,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축복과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더 우상을 숭배하고 더 세속적이고, 그리고 저주, 2절 말씀에 보면 저주와 속임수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폭력과 불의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임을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들에게 경각심을 주면서 회개와 순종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4절 말씀에 계속되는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부패와 죄악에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4절 말씀에 이는 중재자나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 백성과의 어떤 중재자의 역할, 보통은 제사장이 하죠. 근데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없었다. 그만큼 제사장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이스라엘을 바른 길로 이끄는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영적으로도 혼란한 혼돈에, 그래서 제사장들이 사람들과 다투고 하나님께도 제사장들이 대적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버리고 영적으로 이 공동체 전체가 심각한 위기 속에 있고, 자, 5절에 너는 여기서 너와 그리고 내가, 내, 이 여기에 나오는 대상은 바로 제사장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지도자들, 선지자와 제사장들까지도 심각한 타락, 그리고 그들이 거짓과 어둠의 영에 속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예언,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예언, 그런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그 메시지가 4절, 5절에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당시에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그리고 그들의 문제 때문에 결국 어떤 결과를 가리키느냐. 6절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라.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이 내가는 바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주의 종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버렸다. 하나님의 말씀, 이 제사장들의 주된 임무는 첫 번째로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제사하는 것이 그들의 첫 번째 의무이고, 두 번째 임무는 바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임무는 모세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지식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잊었습니다. 왜 이럴까요? 세속의 문화, 그리고 세속의 것들의 영향을 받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세속의 것들보다 더 가치 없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없게 여기고, 자신과 관계없는 것으로, 그러니 이제 하나님의 지식을 버릴 수밖에 없죠. 율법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더한 것들로 더 타락하고 더 마음대로 생활하고 더 마음대로, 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무지할 수밖에 없었고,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채 자신이 무지한 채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도 모른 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훗날 호세아 6장 3절에서는 훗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막 이렇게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아야만 멸망과 회복, 그것이 바로 열쇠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아는 것에 멈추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일, 하나님을 아는 일을 우리가 멈추게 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냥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더 되어져 버립니다. 하나님 알기를, 하나님의 지식을, 하나님을 향한 그 지식을 쌓는 것을 포기한다면 세속의 영향을 받고 세상이 더 가치 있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 유치하게 보이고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게 율법적, 되게 막 답답한 사람, 이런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그렇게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교회를 향한, 그리고 같은 성도들을 향한 어떤 영적인 사람들에 대한 시선이 내가 지금 그런 눈이다. 그러면 지금 비상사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유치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고지식하고 고루하고 세상의 문화보다 못하다, 세상 것보다, 이런 시선이 우리 안에 있다면 여러분, 내 영적인 상태가 심각한 병에 들어있고 지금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 멸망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는 자가 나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대하면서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예배를 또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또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죠. 귀하게 여기는 분들이, 말씀을 하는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죠. 네.
둘째로 또 제사장들이 어떤 죄를 범했느냐, 7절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었노라. 두는도다. 7절 8절은 제사장이 어떤 죄를, 하나님의 지식을 버린 제사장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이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번성할수록 범죄하고 있다고. 이스라엘이 번성하고 북이스라엘이 최대의 번성기였던 여로보암 2세, 그때 엄청난 부귀와 영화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로 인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구하는 것이, 심지어 제사장들도 그들의 죄와 그들의 우상숭배를 회개하고 돌이킬 것이 아니라 그들의 번성해진 축복으로 인해 더욱더 수입이 오고 또 그들의 어떤 죄와 연약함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게 아니라 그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 행위에 더욱 더 많은 재물을 제사장들이 얻기를 바랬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숭배와 세속적인 삶으로 축복과, 그게 축복이 아니죠. 많은 재물이 불어나고 그게 효과로 불러 들어오니까 그들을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경책하고 말씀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여야 하는데, 그걸 하지 않고 그냥 그들의 더욱더 축복받고 잘 경제적으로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그냥 제사장들은 더 많은, 그들로 인해 더 많은 재물을 얻기만을 바랬다라는 이 제사장들의 엄청난 죄악이, 그래서 8절 말씀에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그냥 그 죄된 상태로 그들은 아유 부자이고 권력가이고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고 있고 자기 쾌락대로 살고 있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물을 많이 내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죄악 중에 두는 거죠. 그걸 하나님은 이 제사장들과 이 선지자들에게 엄청난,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행위대로 똑같이 악해졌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사장들도 그로 인해 하나님이 그들의 행위를 벌하고 심판하시겠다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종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의 거룩한 영적 리더십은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단순히 제사장, 선지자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의 거룩한 성전인 우리, 또 우리의 성전에서 우리가 성전인데 성전에서 예배하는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세상 가운데에서 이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 당시에 이 말씀에 나와 있는 타락된 제사장이 우리가 아닌지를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 알기를 너무나도 사모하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우리 스스로가 도전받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세상의 즐거움을 우리가 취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가 경히 여기고 있지는 아니한지, 주여, 세속의 눈과 세속의 마음과 세속의 지식들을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씻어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이것들로 우리의 깊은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영적인 깊숙한 곳에 만족, 깊은 진정한 은혜를 누릴 수 있사오니 주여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이 모든 어둠의 권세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주님 우리가 끊임없이 멈추지 않도록 주여 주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올리고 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